한국 선수 손흥민의 활약에 대한 인정과 동시에 싱가포르 팀의 어려움을 재미있게 표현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마치 손흥민이 경기장을 지배하는 것처럼 싱가포르 팬들은 그의 능력을 인정하면서도 경기에 대한 자신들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이런 댓글은 축구가 단지 스포츠 이상의 것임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경기에 대한 열정과 자신들의 팀에 대한 사랑을 댓글을 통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댓글을 통해 싱가포르 팬들이 한국팀, 특히 손흥민의 기술과 능력을 인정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경기의 질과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들의 능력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축구 경기가 갖는 국제적인 매력과 스포츠맨십의 정신을 잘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해외 반응 같이 살펴보시죠.
아직 영 대 영이다. 풀타임 영 대 영이었으면 좋겠어. 난 싱가포르의 승리를 원해. 잘 막고 있었는데 방금 골 먹었어. 역시 입 털면 안 됨. 제발. 기도하자. 부심 때문에 살았어. 없으니까 좋네. 우리 선수들 공 잡고 있는 게 너무 불안하다. 송 선수가 그래도 볼 컨트롤은 괜찮은 것 같음. 무승부의 꿈은 전반 삼십 분까지 아직 살아있음. 손이 볼 잡을 때마다 소니와 써니 싱가포르 선수의 대결이네. 호주가 방글라데시 상대로 일곱 골 넣고 이겼고 일본은 미얀마 상대로 네 골을 넣고 있어. 우리는 상대적으로 잘하고 있는 거야. 한국과 베트남 경기에서 이 시간쯤에 한국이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음. 우리는 일 대 영이니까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까지 아주 잘 막고 있어. 맨유와 다른 팀과의 경기를 보는 느낌. 제발 이겼으면 좋겠다. 비기기만 해도 만족함. 젠장 너무 설레발쳤네. 말하는 순간에 또 골. 라이브 스트리밍 보는 순간에 한국이 바로 골. 제발 끄고에서 떨어져. 버스 주차도 쉽지 않다. 근데 가장 화가 나는 점은 우리 선수들 너무 겁먹고 있어. 너무 겁먹어서 볼 컨트롤 자체가 되지 않음. 피지컬 볼 컨트롤 자신감에서 너무 차이가 남. 싱가포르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여전히 구식 영국 축구를 하고 있네. 이게 원래 우리 축구야. 공격수 열두 명만 공격하는 축구. 전형적인 빅샘의 롱볼 축구를 보는 것 같아. 롱볼 축구를 하는 샘 알라다이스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한국 같은 수준의 팀을 상대할 수준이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더 놀랍다는 거야. 피지컬도 떨어지면서 롱볼 축구를 하잖아. 운도 많이 좋았어. 이 정도면 전반전은 잘한 거야. 이크산 판디와 송이 잘해줘야 함. 롱볼 축구하면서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코리안 가이가 골 넣었다. 싱가포르에서도 프리미어를 많이 봐서 그런지 황희찬을 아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세트피스에 희망을 걸자. 다른 방법이 없어.
후반에 한 골 더 먹었지만 그래도 전반전보다 경기력은 더 좋아진 것 같아. 칭찬하니까 또 골 먹네. 괜히 칭찬했어. 소니 골. 소니가 써니를 이겼어. 손흥민 선수를. 수비하던 싱가포르 선수를 써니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김치가 나시파당 이겼어. 역시 수준 차이는 어쩔 수 없네. 나시파당은 싱가포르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 같습니다. 이 정도 수준 차이면 화내기도 그렇다. 후반에도 두 골 먹었지만 그래도 전반보다는 경기력이 좋음. 선수들도 더 용감하게 뛰고 있고. 제발 한 골이라도 넣자. 이미 넣었잖아. 오프사이드라 어쩔 수 없었지만. 월드클래스 손에게 골 먹힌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님. 이제 완전 엉망이다. 수비만 하는데도 골을 계속 먹히고 패스는 연결도 안 되고. 우리 선수들 첫 터치는 다 루카쿠처럼 보이는데 영 대 사면 괜찮은 점수 차임. 한국은 최고의 선수들을 내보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사 대 영이지만 최고의 선수들 상대로 잘하고 있어. 그래도 한 골 정도는 넣었으면 좋겠다. 현실적으로 나쁜 스코어 차이는 아니야. 우리는 우리 수준을 다 알고 있으니까. 우리 팬들이 응원하지 않으면 누가 응원하겠어. 우리 팀에 있는 한국 선수 정도 골 넣었으면 좋겠어. 싱가포르 골 넣으면 공휴일로 지정되는 거지. 올림픽 금메달 따고서도 그런 일은 없었어. 만약 이대로 오십 패배하면 육십으로 패배한 베트남보다 우리가 더 잘한 거야. 베트남은 퇴장당해서 열 명이 싸웠잖아. 전반전은 겁먹고 무조건 볼을 차내기만 했고 후반은 용감했지만 상대의 압박에 너무 흔들렸음. 그래도 원정 경기에서 한국의 패배는 그렇게 나쁜 결과는 아님. 한국은 계속 공격하고 싱가포르는 수비만 한 경기. 전반전에는 특히 우리 골키퍼가 잘했어. 위로가 필요한 경기야. 싱가포르가 한국보다 더 잘한 점 하나만 말해줘. 우리 팀 아담 스완디가 한국 선수 누구보다 잘생겼음. 싱가포르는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옴. 싱가포르 축구 완전 박살났다. 싱가포르 축구는 보면 볼수록 우울해짐. 그래도 선수들은 한국까지 공짜 여행. 추운 날씨도 경험해보고 좋겠다.